진짜 넓다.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? 안녕하세요, 맹승지입니다. 여러분, 혹시 개인 창고 들어보셨나요? 개인 창고가 있으면 되게 편리할 것 같은데 개인 창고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바로 네모스토리지인데요. 구경하러 가볼게요. 우와, 우와, 영화 속 같아. 아, 여기 사이즈가 되게 다양한데 보시면 딱딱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맡기고 싶은 만큼의 사이즈를 선택을 하면 또 되는 거지. 되게 넓어요. 여기서 제가 누워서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22대의 보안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맞죠? 이삿짐 같은 거 집에다 놓으면 조금 막 꼴보기 싫잖아요. 이삿짐 같은 거를 여기다 맡겨놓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것도 가능할까요?
네, 가능합니다.
그럼 이삿짐도 오고 나도 이사 와도 되나요?
안 됩니다. 손님은.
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알게 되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.
네네.
네, 네밖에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아, 저는 그러면은 <laughs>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더 이상 우리 집은 창고가 아니다. 창고는 네모스토리지.